그 다음에 이제 클릭, 칸 클릭하기. 테이블 component에서 얘를 클릭해야죠. 이제 클릭해서 onClick 티디가 있을 거고 똑같이 row index, cell index를 넣어줘야 돼요. 칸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 칸이 몇 번째 행, 몇 번째 열 칸인지를 알려줘야 되네요. 이 method 여기서 이제 예, 별거 별다른 거 할 필요 없이 this store commit open cell 하시고 예, 칸 여는 거 하시고 이렇게 데이터 두 번째 인수로 데이터 이렇게 넣어주시고 뭐 이런 것만 해주시면 돼요. 어, 뭐 좀 추가적으로 신경을 더 써보자면 여기도 이제 halted, 아까 게임이 중단됐는지 게임이 제, 어, 진행 중인지 알려주는 halted 있잖아요. 타이머 할 때 만들었던 얘를 활용해서 게임이 중단된 경우 if this halted, 예, 게임이 중단된 경우에는 칸이 클릭되면 안 되죠. 게임이 중단됐을 때는 칸 클릭 못하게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네요. 그런 다음에 이제 open cell을 구현해 줘야 되죠. Open cell. Open cell을 구현하자면 state 점 여기는 예, 데이터 row cell 받고 테이블 데이터 점 row cell은 코드 점 opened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문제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랬죠. 배열에서 인덱스로 접근할 때는 화면이 바뀌지 않기 때문에 view 점 set을 써줘야 된다. 마지막 인덱스를 예, 이렇게 바꿔주시고 cell. 네, 이럴 때 view 점 set을 쓰는 거죠. 이거 정말 중요한 거예요. view 점 set. 다시 해보면 이제 칸들이 열려요. 칸들이 열리는데 저희가 너무 무분별하게 칸을 열어가지고 예, 이런 애들 지뢰들도 그냥 막 열려버려요. 지뢰는 눌렀을 때 펑, 예, 펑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저희가 해야 될 게 이렇게 오른쪽 클릭할 때는 지금 메뉴가 뜨죠. 브라우저 메뉴가 뜨는데 이걸 context menu라 그러거든요.
브라우저 메뉴가 뜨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오른쪽 클릭할 때 여기 이 부분을 이 부분에다 깃발도 꼽고 오른쪽 클릭 두 번 하면 물음표도 꼽고, 예, 깃발도 꼽고 물음표도 꼽고 그래야 돼요. 그러면 저희가 해야 될 게 이제 지뢰, 지뢰 클릭했을 때는 펑 터지게 해야 되고 오른쪽 클릭할 때는 칸이 열리게 해야 되고 이런 작업도 다 해줄 거예요. 그래서 다시 여기 아, 테이블 component로 돌아와서 이렇게 너무 길어지잖아요. 이렇게 너무 길어지면 이렇게 예, 정리해 주시면 돼요. 이거를 뭐 wrapping이라고 하는데 wrapping이라고 하는데 예, 이렇게 정리하면 그 가로로 너무 길어지지 않고 한눈에 딱 잘 보이죠. 이거 에디터에서 여기 선 그어진 거 뭐냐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 선이 바로 코드 길이가 이 선을 넘지 마시오 이렇게 권장하는 길이에요. 코드가 만약에 이거 넘으면 어, 좀 가독성을 해치기 때문에 예, 코드의 길이가 이 선 안 넘게 하시면 좋고 보통 이거는 구십 자에서 백삼십 자 정도 예, 개인 취향에 따라 구십 자에서 백삼십 자 정도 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는 거는 context menu고 예, on context menu라고 있어요. on right click td. 그래서 on context menu하고 여기다가 prevent 붙여줄게요. prevent default 해줘야지 아까 그 브라우저 메뉴 안 뜨거든요. 그래서 prevent까지 붙여서 prevent default도 했어요. 이렇게 여기 오른쪽 클릭할 때 지뢰찾기에서 오른쪽 클릭할 때 빨간색, 노란색 이런 거 예, 깃발이랑 그 다음에 물음표 꼽을 수 있게 해줘야 되죠. 그 부분 한번 가죠. 일단 오른쪽 클릭도 게임이 중단된 경우에는 하지 말고요. 예, 실행되지 않게 하고요. 게임이 진행 중인 경우, 게임이 진행, 진행 중인 경우에는 예, 이렇게 또 스위치문으로 각각의 경우를 나눠줘야 돼요. 이게 좀 애매한데 일단 빈칸이거나 지뢰가 심어진 칸인 경우, 빈칸이거나 지뢰가 심어진, 심어진 경우에는 store commit flag cell, 이게 그 빈칸에서 오른쪽 클릭하면 깃발이 꼽아지고 깃발칸에서 다시 오른쪽 클릭하면 물음표가 되고 물음표에서 다시 오른쪽 클릭하면 빈칸이 되거든요. 이렇게 순환 관계라서 예, 그래서 이렇게 케이스마다 그 하는 게 달라져요. 여기서 빈칸일 때 오른쪽 클릭하면 깃발이 꼽아지고 그 다음에 깃발일 때 오른쪽 클릭하면 question cell이 되겠죠. 물음표를 꼽아야 되니까 이렇게 물음표를 꼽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물음표일 때 question, 예, 물음표일 때 이제 오른쪽을 클릭하면 빈칸으로 다시 normalize cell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순환 관계가 있어요. 이 flag cell, question cell, normalize cell을 여기서 코딩을 해줘야겠죠. 아, 여기서 또 한 가지 의문이 많으신 게 normal이랑 mine 뭐 이거는 이해되는데 빈칸이랑 지뢰 심어진 칸, 근데 flag mine이랑 flag는 예, flag mine이랑 flag는 왜 나눠져 있나, 이거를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이거 question mine이랑 question, 이게 어 같은 뭐 깃발을 꽂은 칸이라고 해도 달라요. 왜냐면 빈칸에다 깃발 꽂은 경우는 그 깃발 꽂은 칸을 나중에 다시 빈칸으로 만들어줘야 되고, 지뢰에다가도 깃발 꽂을 수 있죠. 걔 다시 빈칸으로 만들어줄 때 빈칸으로 만들면 안 되고 다시 지뢰로 돌려줘야 되죠. 빈칸은 깃발 꽂았다가 다시 빈칸으로, 지뢰는 깃발 꽂았다가 다시 지뢰로, 예. 원상태로 돌려주려면 이렇게 두 개로 나눠줘야 돼요. 만약에 지뢰에다가 flag를 실수로 해버렸다, 예, flag mine이 아니라 flag를 해버렸다 이러면 다시 돌릴 때 normal로 돌아가 버려요. 그래서 mine은 flag mine 됐다가 question mine 됐다가 다시 normal로 돌아가는 거고, 아니 <laughs> mine으로 돌아가야 되고, 예, mine으로 돌아가고 normal은 flag 됐다가 question 됐다가 normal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같은 거에 예, 같은 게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진 게 지뢰만의 그 순환이 있고 빈칸의 순환이 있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flag cell 이 부분은 네, 여기 데이터들을 여기 받았죠. 몇 번째 행, 몇 번째 열인지, 몇 번째 줄, 몇 번째 칸인지. 만약에 지뢰다. 지뢰인 경우는 view 점 set state 점 table data row cell flag mine. 예. 지뢰인 경우는 깃발 지뢰로 바꾸고, 아닌 경우에는 normal에서 그냥 flag로 바꾸고, 예, 이렇게 분기 처리를 해주셔야 돼요. 같은 깃발이라 해서 같은 게 아니라 빈칸에서 깃발된 거랑 지뢰에서 깃발된 거랑 달라요. 예, question mine도 마찬가지. 네, question mine도 flag mine인 경우랑 이거 구별을 해주셔야 되고, 예, 다시 빈칸으로 돌릴 때, 빈칸, 그러니까 정상칸으로 돌릴 때도 question mine이랑 mine에서 normal로. 그래서 여기서는 어, 지뢰랑 빈칸 걔네들이 순환되는 게 다르다. 그래서 이 flag mine이랑 마, flag가 나뉘었고 question mine이랑 question이 나뉘었다. 코드가 나뉘었다. 예, 그것만 아시면 됩니다. 다시 지워가지고 이제 이렇게 한 칸씩 열면서, 아, 예, 제가 아직 지뢰 클릭하는 건 안 했네요. 그리고 오른쪽 클릭했더니 undefined of undefined. 안돼. Row cell, flag cell 할 때 row가 undefined다. Flag cell 할 때 row가 undefined. 네, 이 부분이 지금 row랑 cell이 undefined라는 것 같은데 데이터가 잘못 전달된 거겠죠? 데이터가 예, 아, this 점 row index가 아니라 이거 왜 row. 네, 여기 매개 변수, 매개 변수들을 그대로 이렇게 전달해 줘야 되는데 제가 이거 실수를 했네요. 데이터를 잘 전달해 주셔야 돼요. Commit을 통해서 mutation으로 데이터를 정확하게 전달해 주기. 다시 게임 시작하고 오른쪽 클릭하면 이번엔 또 무슨 에러야? Cannot use in operator to search for in undefined. 네. 자꾸 뭔가 undefined다 이러면 console log, console log나 debugger 같은 거 찍어보시면 좋거든요.
영 콤마 팔, 오 콤마 칠. 아, 이거 근데 vue set 할 때 나는 에러 같은 느낌이? 아, 예. 여기 실수했네요, 제가. 여기 점 row가 아니라 row를 이렇게 대괄호를 써서 예, 인덱스처럼 써주셔야 돼요. 예, 점 row가 아니라 대괄호 row. 예, 자바스크립트가 이런 부분에서 엄청 예, 힘들어요. 예, 너무 막 같은 거를 여러 가지 방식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이제 깃발들 꼽히죠. 지뢰도 깃발 꼽을 수 있고 물음표도 생기고. 이걸 잘 봐주세요. 이거 지뢰가 있으면 깃발 꼽고 물음표 꼽고 다시 돌려놨을 때 다시 지뢰가 돼야 되고, 빈칸은 네, 다시 빈칸이 되고. 이래서 flag랑 flag mine 코드가 나뉜 거예요. 네, 이렇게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거의 다 됐어요. 이제 지뢰 클릭했을 때 펑 터져야 되고, 만약에 지뢰 근처 칸 눌렀을 때 주변 지뢰 개수 세야 되고, 그 다음에 이런 칸, 예. 주변에 지뢰가 없는 칸들이 있을 때 한 방에 다 이거 열려야 되거든요. 이렇게 한 방에 열어주는 거까지 하면 지뢰 찾기 완성이에요.